이 영상은 엘라스틴의 지원으로 제작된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염색을 새로 해왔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탈색도 하고 머릿결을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머리가 산발이 되어도 엉키지 않지. 젖은 상태에서도 빗이 쑥쑥 들어가지. 제가 지금 빗이 쑥쑥 들어가니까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한번 탈색을 해본 분들이면 지금 이렇게 제가 빗질이 가능하다는 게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란 걸 알고 계실 겁니다. 댓글로도 정말 요청이 많았었는데요. 어떻게 탈색을 했는데 머릿결이 그렇게 좋을 수가 있냐고! 저는 머릿결은 사실 샴푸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리느냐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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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머릿결의 50%는 머리카락을 말리면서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머리카락을 어떻게 샤워 후에 말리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머리 말리시죠. 자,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지금 머리가 완전히 젖어있는 상태인데요. 먼저 타월 드라이부터 할게요. 이발소에서 하듯이 막 이러지 마시고요. 두피는 그냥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그냥 굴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떨어지는 물기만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두드려주세요. 이러고 타월 드라이는 끝! 괜찮아요. 다 마릅니다. 젖은 상태에서 집에 있는 가장 굵은 브러쉬로 한번 빗어줄게요. 중요도 별 1개! 저는 다년간의 노력으로 젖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빗이 잘 들어가지만 여러분은 괜히 여기서부터 빗 넣어가지고 머리카락 끊어먹지 말고 끝에서부터 살살 조금씩 빗어 올라가세요. 왜 젖은 상태에서 빗질을 하냐? 두피에 있는 수분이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젖은 상태에서 모발은 제품 흡수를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손상모 전용 로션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엘라스틴 바이오테라피 세럼 중요도 별 3개! 하나, 둘, 셋, 세 번. 머리를 양갈래로 나눠서 끝에서부터 조금씩 잡아 올라가고 뒤에서 쓸고, 저는 머리 뿌리까지 고루고루 망했기 때문에 남은 양으로 머리 뿌리까지. 드디어 드라이기가 등장합니다. 드라이기 고르는 방법은 제가 옛날에 올렸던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정수리부터 드라이를 시작할게요. 정수리는 이렇게 털어줘 가면서 드라이를 할게요. 이제 정수리랑 앞머리는 좀 말랐어요. 이제 두피를 말리기 시작할 건데요. 미용실에서 많이 보셨죠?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뒤집어 까면서 두피로 바람을 넣어줍니다.
자, 이제 두피가 어느 정도 말랐네요. 여러분 드라이도 정수리부터 시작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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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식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머리 기신 분들, 드라이만으로 말리기에는 나한텐 아직도 속이 터져 하실 때는 뒤통수에서 선풍기를 대면서 드라이를 같이 씁니다. 그러면 머리가 훨씬 더 빨리 마릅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1년 내내 선풍기가 나와 있지. 손으로 털면서 말릴 때 머리카락이 엉킨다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굵은 빗으로 빗어줘 가면서 머리를 말리셔도 좋습니다. 지금 제 머리카락 상태는 여기는 거의 뽀송뽀송하게 말랐죠? 그런데 아직 여기는 살짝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반쯤 젖은 상태에서 리치한 오일 세럼을 발라줍니다. 중요도 별 5개! 역시 3번. 아까 말씀드렸지만 머리카락은 젖어있을 때 제품 흡수가 제일 좋기 때문에 이때 반쯤 젖은 상태에서 세럼을 바르느냐 안 바르냐가 진짜 엄청 큽니다. 듬뿍듬뿍 특히 머리카락 끝부분. 이제 이 아랫부분 머리카락들을 말려가는데 이렇게 손으로 머리를 쓸어가면서 드라이 바람을 넣어줄게요. 지금 머리카락은 뭐 두피 여기 중간층 다 말랐고 여기 머리카락 끝에만 이런 정도로 살짝 촉촉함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지금 이 정도 마른 상태에서 냉풍으로 머리를 100%까지 말려주겠습니다. 중요도 별 100개! 여러분 진짜 냉풍 마무리만 꼭 기억해봐 주세요. 냉풍 마무리만 하셔도 머릿결은 변합니다. 그러니 제발 냉풍 마무리를 해봐 주십시오, 나으리. 자, 이렇게 머리가 다 건조됐으면 마지막으로 굵은 빗으로 한번 빗어줄게요. 그리고 쿠션 브러쉬로 쓱쓱 잘 들어간다. 이제 진짜 마무리로 손상모 전용 에센스. 마무리 에센스 중요도 별 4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잦은 염색에도 끄떡없는 찰랑찰랑한 머릿결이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쿠션 브러쉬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쿠션 브러쉬 왜 계속 쓰다 보면 이렇게 머리카락 끼잖아요. 그게 전 좀 비위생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접어 쓰는 타입 화장솜이나 아니면 물티슈 말린 것도 좋아요. 얘네를 이렇게 쭉쭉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늘려준 다음에 실핀 같은 걸로 얘에 맞춰서 구멍을 좀 이렇게 콩콩콩콩콩콩 뚫어요. 여기에다가 평소 쓰는 세럼을 두 번 정도 펌핑해서 이렇게 비비비비 한 다음에 브러쉬에다가 꽂아주면은 왜 머리카락이 좀 꼈어도 얘만 팍 하면은 이렇게 버리면 되는 거니까 되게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버리고 새 거 끼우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센스 세럼을 여기다가 아예 발라놓으면은 빗질하면서 에센스 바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특히 사무실 같은 데서 머리 정전기 많이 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 그리고 이거 할 때는 전 싸구려 물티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좋은 물티슈는 이게 촘촘해가지고 실핀으로 이거를 안 뚫어놓으면 진짜 빗에다가 꽂기가 힘들거든요.